잎새 뒤에 숨어 익은 산딸기, 지나가던 나그네가 보았습니다. 딸까 말까 망설이다 그냥 갑니다. 초등학교 때 즐겨 부르던 동요이다. 요즘 어린이들도 유행가 말고 이런 동요를 부르며 지낼까? 요즘 어린이들도 여름날 빨갛게 잘 익은 그 달콤한 산딸기의 맛을 알까? 산에서 산딸기를 만나는 때는 대부분 무더운 여름이다. 깊은 산중보다는 산을 다 내려와 힘겨운 여름 산행이 끝날 무렵 한층 목마름이 심하고 지칠 때 산딸기를 만나면 정말 반갑다. 그런 때는 발길을 멈추고 혹은 하던 조사를 중단하고 어린 마음이 되어 따먹기에 열중하곤 한다. 빨갛게 잘 익은 것일수록 시지 않고 달콤하다. 나뭇가지를 들추어 잘 익은 놈을 골라서 따먹는 산딸기의 맛은 과일 가게에서 사 먹는 것보다 100배쯤 맛이 좋다. 앞서가는 사람이 갈 길을 재촉이라도 할라치면 욕심껏 따서 손에 들고는 남은 산길에 두고두고 아껴 먹곤 했다. 그러다가 유난히 크고 잘 익은 열매 하나 집어서는 함께 가는 벗에게 건네기도 하면서. 산딸기는 장미과에 속하는 낙엽성 관목이다. 우리가 흔히 먹는 딸기는 아프리카 대륙이 고향인 초본식물로서 딸기로 개량 재배된 것이지만 산에서 만나는 산딸기는 모두 목본, 즉 나무이다. 우리는 그저 산에서 야생으로 자라며 먹음직스러운 붉은 열매를 맺는 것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모두 산딸기라고 부르지만 이렇게 산에서 자라는 딸기의 종류는 우리나라만 해도 20가지가 넘는다. 이 산딸기류는 모두 학명으로 루부스 속에 속한다. 이는 라틴어로 적색이라는 뜻의 ruber에서 유래되었다. 열매의 붉은빛 때문에 그런 이름을 가진 것이다. 학명이 말해주듯이 루부스 속에 속하는 모든 산딸기류는 꽃과 모양과 잎의 모양이 제각기 다르지만 열매만은 모두 같아서 산에서는 그냥 구분하지 않고 그럴 필요도 느끼지 않으며 산딸기라 부르고 열매를 따먹곤 한다. 진짜 산딸기는 초여름에 시원스런 하얀 꽃이 핀다. 붉은 빛이 도는 줄기에 가시가 있어 가까이 다가서는 것을 경계하지만 겁을 줄 만큼은 아니다. 손가락 길이쯤 되는 잎은 셋 또는 다섯 갈래로 거칠게 갈라져 야성미가 돋보인다. 산에서 흔히 보는 종류로 줄딸기와 멍석딸기가 있다. 줄딸기는 5 내지 9장의 작은 잎들이 나란히 달린 복엽이 나며 봄에 진분홍 꽃을 피우고 덩굴져 자라서 산길을 가는 이들의 발목을 붙잡곤 한다. 멍석딸기는 잎이 3장씩 달리고 뒷면에 흰 털이 보이므로 구분하기 쉽다.
복분자 딸기는 그 열매로 아주 소문난 종류이다. 다름이 아니라 이 열매를 먹으면 정력이 좋다는 소문이 나서 수난이 그칠 데가 없다. 줄딸기와 비슷하지만 전체적으로 크고 무성하며 잎도 더 크고 줄기는 늘어지지만 그렇다고 덩굴성은 아니며 전체적으로 흰 가루가 덮여 있어 구분이 된다. 장딸기는 제주도나 완도 같은 남쪽의 따뜻한 섬 지방에서 흔히 만나는 종류이다. 반관목이어서 키도 크지 않은 데다가 반상록이어서 겨울에도 잎이 남아있고 꽃 크기도 가장 큼직해서 보기에 좋다. 이 밖에도 겨울에 열매가 익는 겨울딸기, 줄기에 붉은 가시가 무성한 곰딸기, 거문도에서 자라는 섬딸기와 검은딸기, 잎이 다섯 갈래로 자라는 오엽딸기 등 일일이 구분하기 어려울 만큼 여러 종류가 이 땅에서 자라고 있다. 우리는 그저 우연히 만난 열매를 따먹거나 풍류 많은 이들이 과실주를 담가놓고 즐기거나 혹 부지런한 시골 아낙네들이 열매를 따다가 시장에 내어놓아 사 먹을 수 있는 것이 고작이지만 서양에서는 관상용으로 또는 보다 좋은 많은 열매를 얻기 위해 여러 종류의 품종을 만들고 일부러 길러 비타민이 풍부한 싱싱한 열매를 과실로 먹는 것은 물론이고 잼이나 젤리 또는 과즙 같은 것을 만들어 팔기도 한다. 산딸기로 만든 파이는 맛이 일품이다. 한방에서는 산딸기나 복분자 딸기를 크게 구분하지 않고 복분자 혹은 복분이라는 생약명으로 쓴다. 약재에는 덜 익은 열매를 쓰는데 초여름에는 아직 푸른 기운이 남아있는 열매를 따서 그대로 햇빛에 말렸다가 물을 넣고 달이거나 가루로 만들어 처방한다. 여기에는 각종 유기산과 포도당, 과당 등이 함유되어 있어 자양, 강정 등의 효능을 가지며 몸이 허약하거나 음위, 유정, 자주 소변이 마려운 증상에 처방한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부를 부드럽게 하는데도 효과가 있다고 한다. 민간에서는 익은 열매에 술을 부어 복분자주를 만들어 피로 회복이나 식욕 증진에 쓰인다. 멍석딸기는 한방에서는 용도가 조금 다른데 생약명이 산매 혹은 홍매라고 하며 열매를 포함한 모든 부분을 쓰는데 진해, 거담, 진통, 해독, 소종 등의 효과가 있어 감기, 기침, 천식, 토열, 월경불순, 이질, 치질, 몸에 옮았을 때 쓴다. 관상수로 용도를 생각해보면 이 산딸기 종류는 꽃이 두드러지게 화려하진 않으므로 각광받기는 어렵지만 그 생태적 특성에 따라 황폐한 지역이나 깎여 들어간 사면 같은 곳에 심어 지면을 덮고 땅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할 수 있으며 이들이 잘 어우러져 정착하고 나면 꽃과 열매로 아름다운 환경을 만들 수 있으니 권해볼 만하다. 이러한 산딸기류를 번식시키고자 한다면 초여름에 새 줄기가 나왔을 때 옆으로 휘어 땅에 묻어두고는 이 부분에 뿌리가 내리면 잘라 묘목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 큰 나무 그루터기 군데군데 삽을 넣어 뿌리를 잘라준 다음 그 자리에서 맹아가 왕성하게 나오면 옮겨 심어도 된다. 예전에는 열매를 따서 새끼에 묻히고 그대로 땅에 묻어 이듬해 싹이 트게 하는 방법을 쓰기도 하였다. 햇빛이 잘 들고 비교적 수분이 많은 땅에서 잘 자란다.